완전한 선택. 작가와 작품 세계. 강은교. 함경남도 홍원 출생. 1968년 사상계의 시 순례자의 잠 당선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 초기에는 허무주의적인 관점에서 존재의 의미를 탐구했고, 1970년대 이후에는 공동체 문제에 관심을 가지며 역사의 의식을 강조하는 작품을 발표했다. 주요 수필집으로 우리가 물이 되어 만난다면, 하나의 얼굴을 위하여 등이 있다. 작품 정리. 갈래는 현대 수필과 경수필. 성격: 철학적, 비유적, 성찰적. 특징은 매 순간의 선택을 인간의 존재의 근거로 설명함. 두 번째는 거미와 인간의 삶을 대조함. 주제는 선택의 연속적인 삶에서 느끼는 무력감. 생각해볼 문제. 작가가 분신 자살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한 까닭은 무엇인가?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인간은 우주 공간의 어떤 기준이나 근거도 없이 우연히 내팽개쳐진 존재라고 전제한 후 인간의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고 주장한다. 따라서 실존주의자들은 개인을 선택하는 행위자, 자유로운 행위자, 그리고 책임을 지는 행위자라고 규정한다. 자유롭게 선택하되 그 선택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강조하는 것이다. 작가는 이러한 관점에서 인간의 자신의 죽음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다시 말해 단순히 분신자살을 예찬한 것이 아니라 죽음의 방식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다. 이는 그 책임이 전적으로 자신에게 있음을 의미한다. 작가에게 산양이란 어떤 의미인가? 산양은 자살한 것이 아니라 타살되었다. 다시 말해 산양은 능동적으로 죽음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생명을 강제로 빼앗겼다. 누군가의 삶을 연장하기 위해 산양의 죽음이 필요했던 것이다. 따라서 이 작품에서 산양은 모든 수동적인 죽음을 상징한다.
살아가면서 점차 복종하는 일에 익숙해진 작가의 눈에 사냥의 껍질이 들어오면서 삶에 대한 성찰이 시작되고 있다. 나는 존재하고 싶기 때문에 나를 향해 카드를 던지고 싶다고 말한다. 이러한 성찰은 나라는 존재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에 대한 깨달음이다. 나는 선택의 연속적인 삶 속에서 무력감을 느끼지만 사냥의 죽음을 통해 마지막 카드, 즉 죽음을 선택하는 몫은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인식한 것이다. 완전한 선택. 그래, 문제는 아직도 어떤 카드를 던지느냐 하는 것이다. 아침에도 저녁에도 길을 건너는 순간에도 식당을 찾는 순간에도 살아있는 자들은 하나의 카드를 던지지 않았으면 안 된다. 무수한 카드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 그것을 참 집는 순간 우리를 자기의 희망으로 구속하고 또는 신세계를 펼쳐주기 위하여 계속 기다리고 있다. 어떤 카드엔 자유라고 쓰여 있고 다른 카드엔 속박이라고 쓰여 있다. 어떤 카드엔 삶이라고 쓰여 있고 다른 카드엔 죽음이라고 쓰여 있다. 어떤 카드엔 반항이라고 쓰여 있고 다른 카드엔 복종이라고 쓰여 있다. 어떤 카드엔 일어남이라고 쓰여 있고 다른 카드에는 잠듦이라고 쓰여 있다. 그리고 이 모든 카드의 어느 한 면에는 yes라고 쓰여 있고 다른 한 면에는 no라고 쓰여 있다. 이 중에서 어떤 카드를 삶을 향하여 던지느냐 하는 것, 그보다 던질 수 있느냐 하는 것. 이곳에서 살며 죽어가고 있는 자에겐 아직도 중요한 문제이다. 우리가 진실로 존재하는 자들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의사로서 어느 것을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된다. 선택당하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먼저 선택하는 것이다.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존재의 증거가 되기 때문이다.
선택한다는 것은 자기의 의사로 서쪽으로 갈 수 있고 또는 동쪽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지 않고 가랑잎처럼 동쪽으로 불려가거나 서쪽으로 불려갈 수밖에 없다면 그것을 감히 존재한다고 할 수 없는 것이다. 원시 노예의 상태에서 우리는 한 치라도 진보하였다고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실로 존재한다면 우리는 죽음마저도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원하는 순간에 원하는 방법에 죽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것이 선택에 의해서라면 우리는 한강 다리에서 몇 시간 소방수를 괴롭히다가 죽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또는 분신 자살을 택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이다. 불이 타오르는 순간 몸부림치든 안 치든 그것은 그때 사소한 문제에 불과할 것이다. 우리가 정당하게 선택할 수 있다면 우리는 반공연습 날 같은 때 쥐죽은 듯 고요한 어디 내 거리 같은 곳에서 한 개의 사이렌에 온 거리가 복종한 그 순간에 자기의 몸에 성스러운 기름을 뿌림으로써 당당하게 사라질 수도 있는 것이다. 또는 모든 거짓된 법률에 배반할 자유와 모든 오염과 음식을 거부할 자유마저도 가지는 것이다. 이 새로운 노예 시대에서 삶의 명예를 회복하는 길은 이렇게 하나의 위대한 선택에 자기를 바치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과연 어떤 카드를 집어야 할 것인가? 아니, 그보다 나의 결단이 기다려지는 매 순간 나는 어떤 카드를 집을 수 있었던 것이다. 결국 나는 어떤 카드를 나의 엄지손가락과 검지만 내뻗쳤다면 집을 수도 있었던 것을 놓쳐버리고 만 것일까? 그건 놓쳐버린 뒤에도 나는 계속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잠시 수많은 카드 위에서 내 엄지손가락과 검지가 부끄럽게 떠돌고 있는 것을 본다. 그것들이 초조하고 간절하게 명령해 줄 것을 기다리고 있는 그것을 본다. 나는 명령을 내리고 애쓴다. 하나의 명령, 나의 존재함을 스스로 증명해 줄 하나의 결단을. 집어라, 어서 한 장을 집어. 단 한 장만을 집으라고. 두 장은 안 돼. 한 장만이야. 선택은 언제나 한 가지뿐이야. 죽음이 아니면 삶이야.
자유가 아니면 부자유의 길, 복종의 길밖에 없어. 이들이 한 번에 다 집을 수는 없어. 그대의 주인은 야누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전쟁과 평화의 신. 아, 야누스가 아니야. 어느 한쪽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지. 그리고 선택하라고. 결단, 언제나 결단이 필요해. 그러나 지난 주일도 그 지난 주일도 나에게 불운한 날들 뿐이었다. 한 장의 카드도 집어보지 못한 채 내 손가락들은 공중에서 헤맸고 밤은 모든 방향에서 달려와 어둠에 커프를 씌워놓곤 했다. 나는 다만 두 마리의 죽은 산양 껍질을 보았을 뿐이었다. 두 마리의 산양 껍질, 그것은 분명 껍질이었다. 나는 그것을 시장을 지나오는 길에 채소 더미와 냄새나는 닭장과 공중 변소 사이의 좁은 빈터에서 보았다. 그것들은 거기 습기 찬 땅바닥 위에 한 겹의 거적을 깔고 누워 있었다. 잘 손질된 검고 번쩍이는 털은 살아 있을 때보다 더 탐스러웠고 산양다웠으며 내장을 훑어낸 허전한 등 허리 위쪽으로 악물듯이 다문 누런 이빨이 뻗쳐 나온 입은 슬픔에 가득 차 세상을 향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산 자들을 감동시키는 것은 눈동자가 없는 공허한 그 눈이었다. 아니, 그것은 눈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저 눈이었던 구멍이라고 해야 옳을 것이다. 허물어진 서까래처럼 그것은 한없이 무너져 있었고 잠시 후엔 푸실푸실 웃을 것 같은 기분을 주었으며 그곳으로부터 암흑의 빛이 조금씩 황혼의 거리로 새어나왔다. 그 빛은 차츰차츰 주변의 사물들을 어둡게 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세력을 조금씩 넓혀가는, 그리하여 모르는 사이에 전부를 점령해 버리는 해결할 수 없는 암 조직처럼 보였다.
두 명의 사내가 그 죽은 산양을 경매에 부치고 있었다. 한 사내는 행인들을 향하여 역신, 기가 막힙니다요. 기가 막혀요. 신경통에 걸린 분, 냉이 있는 분, 아주머니들에게 특히 기가 막힙죠. 라고 한쪽 눈을 은밀히 실룩대면서 중얼거리고 있었다. 그 소리에 유혹된 사람들이 하나둘 그의 주변에 모여들어 나중엔 자그만 원을 이루면서 일종의 특별히 격리된 집단을 만들고 있었다. 다른 한 사내는 쭈그리고 앉아 낡은 손 저울에 무엇인가 무게를 달고 있었다. 그는 썩은 막대기 조각 같은 것을 저울 바구니에 올려놨다가는 내려놓고 다시 올라왔다가는 내려놓는 동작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것을 좀 더 잘게 잘라서는 다시 저울 위에 올려놓고는 침을 퇴퇴 뱉었다. 몇 사람이 그의 떨리는 손을 따라 아주 열중해서 저울 다는 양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굉장한 화학 실험이라도 하는 듯이 그 일에 정신을 쏟고 있었다. 하늘은 점점 더 가라앉아 갔고 두 마리의 산양 껍질 위에서 더욱 어둡게 물들어져 갔다. 이제 채소 더미에서는 풋풋하면서도 비린 냄새가 코를 간질이기 시작했다. 누군가 그 뼈다귀를 향하여 손을 내밀었다. 세포들이 많이 죽고 늙고 힘없는 손이었다.